시청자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유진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칠월 들어 폭염 사망 사례가 다섯 건 발생했습니다. 이 중 네 명이 팔십 대 이상 고령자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노인들의 경우 혈액순환과 발한 기능이 떨어져 여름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숙진 기자가 여름철 노인 건강법 짚어봤습니다.
칠월 한 달 사이 다섯 명이 열사병으로 사망한 가운데 그중 네 명이 팔십 대인 것으로 드러나 여름철 노인 건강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지난 십팔 일 밭일을 하던 팔십사 세 여성이 열사병으로 숨진 것을 포함해 칠월 셋째 주까지 다섯 명이 온열질환으로 사망했습니다. 또한 온열질환으로 응급실을 찾은 환자 수는 칠월 첫째 주 열여덟 명, 둘째 주 열여섯 명이었던 것에 비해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내려진 셋째 주에는 백오십사 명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이 삼십 퍼센트에 달해 폭염으로 인해 많은 노인들이 병원을 찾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더우면은 힘도 없고 이제 좀 사람들이 나른한 게 이제 밖에 나가기도 싫고 밥맛도 없고 그렇지요 뭐.
고령자의 경우 더위에 대응하는 신체 기능이 저하돼 있어 폭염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더운 날씨에는 땀 분비가 증가하고 혈관이 확장돼 열을 내보내며 체온이 조절되지만 노인들의 경우 이러한 신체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연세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자율신경 조절 기능도 떨어지고요. 체액 양도 적고 그리고 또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혈압약을 드신다던가 뭐 당뇨약을 드시는 경우는 어, 땀으로 배출되는 염분 소실로 인한 그 열사병으로 인해서 어, 수명을 잃으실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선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가장 더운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휴식을 취할 것을 당부합니다.
어, 뭐 보리차라든가 그 이온 음료 같은 물을 좀 시원하게 해서 자주 드시고 좀 덥다 싶은데 그냥 오래 계시지 말고요. 서서히 열사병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덥다 싶으면은 시원한 곳을 빨리 찾아서 휴식을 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편 서울시는 폭염에 취약한 독거 어르신들을 위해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방문 전문 간호사를 투입해 주일에 건강 체크를 하는 등 특별 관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고령자의 경우 수분량이 감소해 탈수에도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물을 충분히 마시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NewsWay 강숙진입니다.
기상청은 구월까지 폭염과 열대야가 계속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팔월에는 폭염과 열대야가 자주 나타나고 기온도 평년을 웃돌겠다고 하는데요. 우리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의 건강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